자, 트렁크 공간이고요. 대형차답게 아주 놀라운 쾌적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고요. 요건 앞에 대시보드 커버인데 여기다 놨네요. 그냥 버리셔도 되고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걷어내시면 7인승 차량이에요. 3열 시트는 한 번도 안 썼어요. 비닐 그대로 있습니다. 예, 7분이서 타실 수가 있고요. 자, 이렇게 이런 공구 키트 들어가 있고요. 자, 옆쪽에서 다시 한번 봐드릴까요? 자, 이렇게 이게 완전 평평하게 되지는 않아요. 약간 이렇게 경사는 조금 있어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자, 조수석, 운전석 조수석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이 차는 21만 킬로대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21만 킬로대 주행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 6기통 디젤 차량이고요. 이 차는 아쉽게도 이 조수석 쪽에 약간의 경미하게 단순 수리가 있었습니다. 예, 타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안심하시고 구매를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근데 20만 킬로가 넘는 차는 보증이 안 돼요. 그래서 조금이라도 뭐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20만 킬로 안쪽에 있는 차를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자, 요건 그냥 치우셔도 되고요. 예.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주 깨끗합니다. 자, 차박하기에도 좋고요. 활용도가 좋은 베라크루즈 차량 당근카에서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트렁크 버튼 한번 닫아볼게요. 자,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 모습이고요. 썬팅 굉장히 진하죠. 깨끗하고요. 자, 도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예, 손 닿는 부분들 역시 다 깨끗하고요. 자, 시트 상태도 좋습니다. 자, 엉덩이 쪽, 등받이 쪽, 매트 쪽 모습이고요. 여기는 살짝씩 뭐 사용감은 살짝 보이네요. 이쪽은. 그 다음에 이쪽에 자, 에어컨 이쪽에서 작동하시면 되고요. 시거잭 있고요. 자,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이쪽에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형차답게 송풍구가 곳곳에 천장 쪽에도 있고요. 뒤쪽에도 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천장 재질 한번 보시면은 사용감이 거의 안 보일 정도로 아주 깨끗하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널찍해요. 자, 깨끗하고요. 자, 베라크루즈 차량 너무너무 좋습니다. 한번 구매해서 타보시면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이런 캐치 부분도 아주 깨끗하게 살아있고요. 자, 운전석 도어 모습입니다. 자, 앞쪽 역시 썬팅 아주 진하게 잘 되어 있고요. 전동접이, 각도 조절 다 정상 작동하고 있고요. 자, 도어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주유 버튼, 자, JBL 사운드 들어가 있고요. 자, 전동 시트, 운전석, 조수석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 상태 보시는 그대로 아주 깨끗한 모습 확인을 하시고 있습니다. 네, 깨끗하죠. 자, 그 다음에 이쪽에 이런 페달, 이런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21만 8,888km, 8888이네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핸들, 가죽 상태도 좋고요. 예, 핸즈프리, 그 다음에 볼륨 버튼 이런 거 있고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 있고요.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하면 후방 카메라까지, 예, 중립, 자, 드라이브고요. 자, 예, 핸들에서 잡소리 나는 거 없고요. 핸들은 굉장히 묵직하면서도 부드러운, 예, 편안합니다. 운전하기에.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에어컨도 굉장히 시원하고요. 이쪽에 부적인가요? 예, 부적이 있네요. <laughs> 예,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스마트 키 놓는 자리고요. 이런 단자들, 그 다음에 이런 것들 쓰시면 되고요. 자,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자, 키는 스마트 키 요거 두 개 다, 예, 스마트 키 두 개 다 있고요. 이쪽에 재떨이도 있고요. 자, 이쪽에 수납 공간, 자, 이쪽에, 예, 수납 공간, 쿨링 박스 사용이 가능하고요. 자, 이쪽에도 수납 공간. 자, 앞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대시보드 쪽 깨끗하고요. 자, 필러 쪽 깨끗하죠. 자, 앞유리 쪽 깨끗하고요. 자, 센터 fascia 쪽 깨끗합니다. 자, 그 다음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천정 선루프 있고요. 선루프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상 작동 잘하고 있고요. 요거는 수동으로 닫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당근카에서 베라크루즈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베라크루즈는 참 좋은 차량이에요. 이거 신차 금액으로 사시려고 했었으면 4천만 원대는 주셔야 되는 차량인데, 지금 뭐 1,000만 원도 안 되는 금액에 6기통 디젤 차량 한번 타보시면은 4기통 차는 아마 못 타실 거예요. 그 산타페나 뭐 이런 뭐 맥스크루즈 이런 4기통 차들, 그 다음에 렉스턴 이런 차들하고는 급이 다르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정말 주행 질감도 좋고, 그리고 가끔 이제 모하비랑 또 비교하신 분들이 많은데 모하비랑은 달라요. 물론 뭐 엔진이나 미션은 같은 걸 쓰는데 승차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더 편안하게 즐기실 수가 있고요. 디자인도 곡선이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여성분들이나 남녀노소 누구나 아주 좋아하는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근카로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 오늘 흰색으로 좀 보여드렸는데 저희 매장에 오시면 뭐 검정색, 은색 색상별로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 2륜 구동이었지만 4륜 구동까지 금액대별로 400만원대부터 있어요. 사실 싼 차들은. 그래서 오셔서 보시고 좋은 차량으로 한 대 구매해 가시기 바랍니다. 이상 당근카였고요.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